예레미야는 1장을 보면 누구 때죠? 유다왕 요시야 13년에 여호와의 말씀 예레미야에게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임하니라. 요시야와 시드기야를 모르면 안 되겠죠. 요시야가 누구죠? 요시야 아버지는, 요시야 아버지가 아몬이요, 아몬. 할아버지가 므낫세, 증조 할아버지가 히스기야. 열왕기하 22장 25장, 역대하 34장 36장까지 이 내용이 나와 있고요. 요시야 왕 16대 왕이고 17대 왕이 여호아스 나오죠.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요때 요시야 왕 13년에서부터 20대 왕 시드기야까지, 시드기야 11년까지 이스라엘이 멸망, 유다가 멸망당할 때까지 역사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시대고 힘든 시대였죠. 요시야 왕이 8살 때 왕이 되어서 18년, 재위 18년에 성전을 청소하고 성전을 보수하고 수리하기 시작했으니까 그 전에 15년 전이죠. 그 5년 전부터 예레미야가 말씀을 시작을 했어요. 요시야 왕은 큰아들이 요하난, 장남인데 일찍 죽은 것 같아요. 요시야 왕이 26년 39살 때 죽습니다. 누구에게 죽냐? 바로 누구에게 죽어요. 그리고 왕을 세웠어요. 여호아스. 여호아스는 친바벨론 성향이라고 그랬죠. 3개월째 됐을 때 바로 누구가 와서 바벨론을 잡아가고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우죠. 여호야김은 원래 본명은 엘리야김인데 609년, 네, 똑같이 요시야가 죽은 해도 609년 여호아스가 왕이 되었다가 잡혀간 것도 609년, 그리고 여호야김이 왕이 된 것도 609년이죠. 같은 해에 일어난 일이죠. 바벨론이 1차 침략을 하죠. 609년에 바로느고가 여호야김을 세우죠. 친애굽 성향이고 11년간 통치를 했는데 그 후에 한 5년 있다가 바벨론이 1차 침략을 해요. 왜 침략하냐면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이 이겼어요. 이겨서 침략을 하죠. 그리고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도록 하고 돌아갔는데 여호야김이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다가 3년 후에 배신하죠. 안 바쳐요. 바벨론이 두 번째 쳐들어오죠. 598년. 그래서 여호야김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그래서 백성들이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웠어요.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긴도 잡아가죠. 3개월 만에 여호야긴 잡아가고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11년간 통치했어요. 즉위 3년차 되었을 때 반 바벨론 동맹을 결성을 하고 즉위 9년차에 바벨론을 배반했어요. 11년차에 바벨론이 3차 침략에서 멸망을 했어요. 이게 예레미야의 배경이에요.
그래서 이 배경을 굉장히 중요하다겠죠. 이 요시야 때 요 배경이 중요해요. 이 배경을 알아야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도 이해가 되고 그리고 선지서가 이해가 돼요. 이 배경을 모르면 예레미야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사실은 예레미야 하면 아는 게 뭐냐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거 하나밖에 몰라. <laughs> 왜 그러냐? 배경을 모르니까 그래요. 그냥 또 눈물의 선지자 뭐 이런 이야기밖에 못해요. 자, 아까 그 그림 다시 나왔어요. 이 바벨로 아수르 바니팔이 죽고 612년에 바벨론이 하란을 니느웨를 공격해가지고 612년에 니느웨가 점령해요. 니느웨가 점령돼요. 그러니까 나머지 바벨론의 그 아수르의 군인들이 하란으로 퇴각을 하고 우빌릿 2세가 애굽으로 망명을 하죠. 바로 느고가 아시아를 도운다고 하면서 아수르를 도운다고 하면 출정을 해요. 그때 요시야가 므깃도에서 만나서 싸우다가 요시야가 여기서 전사를 하죠. 그리고 하란을 공격을 했는데 하란 얘기가 하란이에요. 하란에서 공격을 하다가 완전히 바벨론을 패퇴시킨 것이 아니고 유프라테스 강이 임시 국경이 되고 바벨론과 이집트 임시 국경이 되고 이 애굽이 사실 판정승이에요. 거의 조금 이기고 그리고 퇴각을 해요. 퇴각을 하다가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여호아하스를 폐위하고 여호야김을 세우죠. 자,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야, 여호야김, 여호야긴, 여호아하스, 뭐 시드기야 이렇게 돼 있어요. 어머니들의 이름이에요. 요시야 왕의 아버지는 아몬이에요. 아몬 악한 왕이에요. 므낫세는 엄청 악한 왕이에요. 히스기야는 선한 왕이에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15년 더 살아서 15년 더 살아서 므낫세를 낳은 것이 잘한 것인지 못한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몬이 암살당한 후에 8세의 왕이 됩니다. 제18년 26살 때 성전 보수를 하고 신앙 개혁을 해요. 근데 예레미야는 이 요시야 몇 년부터? 요시야 13년부터 사역을 시작했다라고 나오죠. 애굽 왕 바로느고에서 전사하죠. 요시야 왕이. 외교적 노선 친바벨론 성향입니다. 17대 여호아하스. 요시야 왕의 전사로 왕이 됐어요. 요시야의 둘째 아들이고, 근데 정치적인 노선은 친바벨론이에요. 요시야하고 똑같아요. 즉위 3개월 만에 애굽 왕 바로느고가 쫓아와가지고 폐위시켜버리고 잡아가 버리죠. 그래서 애굽에서 죽어요.
18대 여호야김은 본명은 엘리야김이고 요시야의 큰아들이에요. 바로 느고가 여호아하스를 폐위하고 세웠어요. 그러니까 바로 느고에게 충성을 다해야 되죠. 정치적 노선 친애굽, 애굽의 조공을 열심히 바쳤어요. 11년간 통치하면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엄청 타락을 해요. 이 여호야김이 그 예레미야에서 많이 쭉 등장을 해요. 제3년 1차 바벨론의 침략이 들어와요. 이때 다니엘이 잡혀가요. 인질로. 609년에 왕이 돼서 605년에 침략을 받아요. 3년간 바벨론 섬기다가 배반하고 애굽을 다시 섬겨요. 그래서 11년째 바벨론 2차 침략이 와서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가고 자기도 잡혀가고 바벨론 잡혀가서 바벨론에서 죽어요. 예레미야의 두루마리를 칼로 베어서 화로에 던지고 또 그렇게 했죠. 여호야긴 왕은 여호야김의 아들이에요. 다른 이름은 고니야, 여고냐라고도 부르고 정치적 노선 친애굽, 부친의 신하들이 세웠어요. 즉위 3개월 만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폐위하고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36년간 감옥살이를 해요. 그리고 36년 되었을 때 그 고개를 들어서 다시 복권을 사면 복권시켜주죠. 바벨론 왕 에윌므로닥 원년에 36년 만에 복권됩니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왕이 여호야긴을 폐위하고 세웠어요. 처음에는 바벨론 섬기다가 애굽으로 돌아섰어요. 예레미야 예언을 듣지 않았어요, 시드기야가. 그리고 즉위 9년에 바벨론 3차 침략을 받고 3년간 포위되었다가 11년 만에 580년 예루살렘이 멸망합니다. 복잡한 것 같아도 이 부분을 집에 가서 좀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 부분을 공부하면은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가 다 풀리고 그리고 예레미야도 풀어져요. 근데 요것이 지금 제가 정리를 굉장히 잘 해놓은 거예요. 이거를 아까 쭉 말로 설명을 잘 드렸는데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놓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되게 헷갈려요. 그러니까 좀 정리를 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들을 눈앞에서 죽이고 두 눈을 뽑아요. 왜 그렇게 하냐면은 정말 잔인하죠. 그가 눈을 가지고 본 마지막 장면이 아들이 죽는 거예요. 다른 걸 못 보게 눈을 뽑아버린 거예요. 정말 옛날에는 어마어마하게 잔인했던 것 같아요. 바벨론으로 잡아가서 죽임을 당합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 13년부터 시드기야 11년까지 유다 멸망을 예언했고요. 예레미야 예언은 이거예요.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70년을 지내야 한다.
이게 예레미야 예언의 핵심 예언이에요. 이사야는 유다와 이스라엘의 심판이죠. 이사야서는 유다와 이스라엘의 심판. 근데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안 나와요. 유다만 나와요. 왜냐하면은 유다는 이미 멸망했어요. 이미 아수르에게 멸망했기 때문에 유다 왕, 남쪽 유다에 대한 이야기 예언을 해요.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70년을 지내야 된다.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셨다. 그런데 이 예언이 백성들에게 좋지 않죠, 듣기에. 그래서 백성들 가운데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요. 아니다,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다. 하나님께서 우리 유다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2년 만에 돌아올 것이다. 뭐 그런 예언도 있고, 잡혀가지 않을 거다. 그런 예언도 있고, 평안할 것이다. 그런 예언도 있고, 이런 예언들을 계속해서 합니다. 애굽으로 가거나 남아있으면 비참하게 죽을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예언을 할 때 예레미야가 얼마나 외롭고 고독했겠어요. 아무도 이런 말을 안 하는데 모든 선지자들이 너 왜 그렇게 예언하냐 그러는데 예레미야가 얼마나 눈물로 탄식하며 기도하는지 몰라요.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잖아요. 예레미야서 한번 보겠어요. 예레미야서 보면은 선지자의 탄식 그렇게 나오죠. 예레미야의 기도마다 초록색으로 해놨어요. 예레미야의 기도마다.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구원은 우리 하나님께 여호와께 있나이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 아들들과 딸들을 삼겠사온즉 우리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 선지자의 탄식 넘겨보면 선지자의 탄식 2, 선지자의 탄식 3, 선지자의 탄식 4, 슬프다 8장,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내 딸 내 백성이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이고 내 눈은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막 선지자의 탄식과 눈물이 막 너무 많아서 예레미야는 굉장히 읽으면은 우리가 막 감성이 움직여요. 막 같이 눈물이 날 만큼 그런 막 절절한 그런 부분이 되게 많아요. 저는 되게 감정이 무디고 뭐 감성적인 것을 별로 눈물도 없고 잘 안 울고 그런 사람인데 예레미야 보면서 옛날에 막 울었던 기억이 나요. 막 하나님의 심령이 느껴지고 예레미야 그 마음이 우리의 막 감정을 울리는 움직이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정말로 눈물의 선지자고 탄식의 선지자예요. 이런 예언을 한 거예요. 거짓 선지자가 백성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죽음의 위협을 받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유다에 대한 회개의 촉구 또 이런 부분이 많아요.
그리고 이 기초적인 이야기를 알고 예레미야 읽으면 예레미야가 쫙 읽어져요. 이 내용을 알고 읽으면. 이걸 모르고 읽으면은 예레미야 읽을 때 무슨 소리인지 몰라요. 목사님들도. 이것을 내용을 알고 아까 나온 그 유다와 시드기야, 요시야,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 시대의 역사를 알고 읽으면 그 시대가 얼마나 암울하고 얼마나 비참하고 또 그런 시대 가운데서 자기 나라가 망해야 된다고 예언해야 하는 그런 선지자의 마음을 알고 읽으면 예레미야가 읽어집니다. 그래서 유다와 이스라엘 심판과 회복은 거의 노란색이고요. 선지자의 탄식은 초록색이고, 그리고 메시아 예언이 조금 나와요. 많이 안 나오고 23장, 25장 나오는데 이런 부분들을 빨간색으로 이렇게 색을 칠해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읽으시면 예레미야는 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서 이제 그 역사와 관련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은 52장을 보겠어요. 52장. 아까 말했는 우리 그 요시야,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 왕들이 익숙해져야 되고 이 왕들을 잘 알아야 읽어져요. 52장 같이 읽어봅니다. 한 절씩 읽을까요? 시드기야가 왕이 오를 때 21세라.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넷째 달 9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양식이 떨어졌더라. 왕을 사로잡아 바벨론 왕으로 끌고 가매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옥에 가두었더라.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느부사라단이 남은 자를 사로잡아 갔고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놋대야를 깨뜨려 가져갔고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한 제7년에 3023명이요 제23년에 745명이니 그 총수가 4600명이더라. 그가 날마다 쓸 것을 종시토록 받았더라. 제7년에 3023 1차 침략이에요.
18째에 832명 2차 침략이에요. 예, 23년에 745명 5명 3차 침략이에요. 근데 이 숫자는 아마 그 귀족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간 숫자인 것 같아요. 3차 침략 때는 거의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가난한 백성들만 남겨두어서 농부가 되게 했어요. 근데 745명이라고 나온 걸로 봐서 아마 귀족들과 이런 사람들 숫자에 들어갈 사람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 예가가 이제 이어지는데 예레미야